네, 오늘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천무, 네, 방위산업, 한국 K 방위산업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좀 긴데요. 재밌습니다. 폴란드는 역사적으로 러시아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양국은 같은 슬라브 계통입니다. 폴란드는 가톨릭을 받아들이며 서방으로 편입되고 러시아는 정교회를 받아들이며 분리가 된 것이죠. 천칠백구십오 년 러시아가 폴란드를 점령하게 됩니다. 러시아는 폴란드인들에게 가톨릭과 폴란드어를 사용을 못하게 하는 등 많은 차별을 하기 시작합니다. 소련 연방이 해체되면서 폴란드가 독립을 했지만 폴란드 국민들은 이때 일로 러시아에 대한 반감이 엄청난 상황입니다. 한국이 일본을 보는 시각의 한 백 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폴란드에는 유대인과 독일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폴란드에 많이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 차 대전 당시 나치 독일의 강제 수용소에서 사망하거나 미국 등으로 이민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남부 지역에 살던 독일인들도 독일이 패전하면서 철수할 때 같이 추방이 됐죠. 유대인과 독일인이 사라지면서 폴란드는 극단적인 단일민족 국가가 되어버립니다. 인구의 구십칠 퍼센트가 폴란드인이고 구십 퍼센트가 가톨릭을 믿는 반러 단일민족 단일종교 구성이 된 것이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바로 다음 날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바로 제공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죠. 폴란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것을 본 이후 국방비를 크게 늘리기 시작합니다. 폴란드는 지디피의 오 퍼센트까지 국방비를 늘려서 군을 현대화하고 십오만 병력을 이십오만 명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디피 대비 이 점 사 퍼센트가 국방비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유럽 입장에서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함께 중부 유럽을 지키는 마지막 수비수 역할이기도 합니다. 폴란드 외의 주변 국가들의 군사력이 약해서 러시아 전력을 본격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국가는 폴란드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폴란드는 국경부터 수도 바르샤바까지 이렇다 할 자연 방어선이 없고 폴란드군이 방어해야 할 전선은 구백 킬로미터까지 폭넓은 상태입니다. 우러 전쟁을 통해 가치가 높아진 무기가 백오십 밀리미터급 중포화 전차입니다. 폴란드 역시 중포화 전차 위주로 무기 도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미국과 이백오십 대의 에이브람스 전차 도입 계약을 맺-, 이미 맺었습니다. 에이브람스 전차는 무게가 많이 무거워서 늪지가 많고 지반이 약한 동유럽의 여러 가지 곤란한 점이 많은 전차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공병이 세고 전장을 장악하는 능력이 좋아 전차가 독자적으로 잠수 도하를 할 필요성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천과 늪지가 많고 공병이 약한 폴란드로서는 무겁고 하천 도하 가능 기능이 없는 미국 전차는 운용에 장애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럽 지역은 독일제 레오파르트 이 전차가 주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이십오 년간 독일의 대대적인 군비 축소 열풍이 불었었죠. 천구백구십 년 독일의 전차는 육천칠백칠십구 대였습니다. 메르켈이 강도 높게 진행한 군축으로 독일의 전차는 팔백육 대까지 줄어듭니다. 팔백육 대 중 신형 레오파르트 이 차 전, 이 전차는 육백 대 수준입니다. 독일이 보유한 육백 대의 신형 레오파르트 이 전차를 점검하니 비축용 삼백 대는 실전 투입이 불가능한 정도로 정비가 부실하게 발견되었죠. 전투기와 헬기도 천구백구십 년 천삼백삼십칠 대에서 현재 삼백사십오 대로 줄어들면서 전차와 비슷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독일은 방위산업을 다시 살려보려는 노력을 시작하고 있지만 자체 무장에만 십 년 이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독일은 일 년에 오십 대의 레오파르트 전차를 생산하는 능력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백칠십 대 수주가 들어간 상황이라 이천삼십팔 년까지 수주가 이미 차 있는 상황이죠. 독일은 레오파르트 전차의 생산 능력을 네 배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일 년에 약 이백 대라는 거죠. 워낙 복잡하고 수작업이 많이 필요한 전차라 생산 능력 확장은 계획만 수립된 상황입니다. 폴란드가 필요로 하는 천 대의 전차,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로 채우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라는 말이죠. 폴란드의 군사장비는 오래된 소련제 무기와 신상 나토 무기로 이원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유에는 군수 지원을 받으려면 나토 규격에 호환되는 군사장비로 교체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폴란드는 가지고 있던 구소련 장비들은 구-, 우크라이나로 모두 넘겨버리고 나토와 호환되는 군사 장비들로 교체를 진행합니다. 현재 폴란드가 원하는 수준의 무기를 공급할 수 있는 서방권 나라는 독일, 미국, 이스라엘, 일본, 한국 정도입니다. 독일은 위에 설명했듯이 제조 역량이 많이 떨어졌고 공급 캐파도 많지 않아서 자기 나라 물량을 채우기도 힘든 상황이죠. 미국은 판매는 하지만 현지 생산은 잘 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폴란드는 최종적으로는 현지 생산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폴란드에서 행해진 유대인 박해 등이 있어서 두 국가의 국민 정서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생산 능력도 크지는 않고요. 일본은 무기가 미제보다 비싸서 가성비가 안 나오고 일본 내부 규격에 특화되어 있어 다른 나라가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군사 동맹 상태이고 모든 장비가 나토 표준 규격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북한군과 전면전을 가정하고 무기체계를 발전시켜왔고 북한 무기의 골, 기본 골격은 러시아제 무기입니다. 한국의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는 북한이 보유한 러시아 전차와 포병에 대응하기 위해 만들어졌던 거죠. 한국은 러시아 병기로 무장한 적과 수십 년간 대치하며 실제로 무기들을 실전에서 운용하며 전면전을 대비해온 국가인 것이죠. 폴란드는 현재 가지고 있던 무기의 상당수를 우크라이나에 넘겨준 상태라 빠른 시간 내에 부족한 재고를 보충해야 합니다. 케이 투 흑표전차 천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 등을 한 번에 주문한 이유입니다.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 케이 일레븐 사격 통제 지휘 차량, 보병 장갑차, 천무 다연장 로켓 등 후속 수주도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오 점 육조 원의 천무 삼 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천무는, 어, 팔 곱하기 팔의 대형 트럭에 열두 발 이 곱하기 육의 유도탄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팔십 킬로미터 거리의 사거리를 가진 장거리 다연장 로켓 엠엘알에스입니다. 천무의 경쟁 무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하이마스 엠 백사십이 하이마스입니다. 하이마스는 씨 백삼십으로 한국 수송을 하기 위해 가벼운 트럭을 사용하다 보니 여섯 발의 장거리 정밀탄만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천무보다 가볍지만 화력이 절반이고 삼십억 원대인 천무에 비해 가격은 칠십억 원대로 두 배 가까이 비싼 무기죠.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또는 벨라루스를 통해 침공할 러시아를 적군으로 가정하기 때문에 한국 수송 능력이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차체도 크고 무겁더라도 가격이 반값이고 무장은 두 배라 가성비로 네 배가 나오는 천무면 충분한 것이죠. 납기도 차이가 큽니다. 하이마스는 오 년 이후 납품을 시작해서 칠 년 뒤에 납품 완료하는 일정을 제시했는데 천무는 일 차 납품 완료에 삼 년을 제시합니다. 천무 일 차 납품 백이십육 대를 삼 년 만에 납품하기로 계약했지만 이 년 칠 개월 만에 백이십육 대를 납품 완료했습니다. 천무 삼 차 계약은 합작 법인을 만들어 폴란드에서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복사기는 복사기 자체보다 잉크 판매에서 수익이 더 많이 납니다. 군사무기에도 비슷합니다. 군사무기는 제품에 큰 충격이 가해지는 일이 많아 일반 제품보다 부품 수명이 많고 짧게 계속적인 정비가 필요합니다. 부품 교체가 빈번하기 때문에 무기를 판매하며 부속 판매로 무기 판매보다 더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것이죠. 생산은 폴란드에서 하더라도 조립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주요 부품은 한국에서 공급될 예정이고 로열티 수입이 별도로 있습니다. 한국으로는 무기나 부품 판매 외에 더 큰 이익이 있습니다. 무기는 생산량이 많아질수록 생산 단가가 빠르게 낮아지는 특징이 있죠. 전차와 자주포 등을 대량 생산하게 되면 한국이 가지고 있는 동일 장비들의 생산 단가도 동시에 낮아질 수가 있는 것이죠.
무기 업그레이드도 빨라지게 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든 케이 나인의 경우 이천이십칠 년으로 예정된 에이 투형의 개발 완료 일정을 수출 계약 덕에 이 년이나 앞당길 수가 있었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폴란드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글을 쓰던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육만 팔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육만 팔천삼백 원이던 주가는 오늘 백만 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을 언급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을 걱정하는 기사들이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방위산업은 그때부터가 시작입니다. 이유의 무기와 포탄 재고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과정에서 창고를 비우다시피 소모된 상황입니다. 비어있는 무기와 탄약고를 채우고 노후화된 장비를 교체하는 과정이 종전 후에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초고가 첨단 장비는 미국에서 구매하며 트럼프를 달래겠지만 재래식 전력은 자체 생산 능력이 정상화될 때까지 구매가 불가피합니다. 러시아제 무기와의 실전을 대비해온 한국의 방위산업도 이들의 유력한 대안 중 하나죠. 한국은 생산 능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독일은 연간 오십 대 레오파르트 전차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한국은 현대로템은 매달 열 대 이상의 케이 투 전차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는 월 세 대의 생산이 가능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최소 열 대가 매달 나오고 있습니다. 공장 증설 없이도 교대 근무만 도입하면 연 이백 대 생산이 가능해 루마니아 등 기타 국가들의 추가 수주 여지도 남아있는 상황이죠. 마진도 충분히 남기고 있습니다. 한국군의 대당 팔십억 대에 납품하는 케이 투 전차를 옵션으로 추가로 붙여서 대당 이백억 원대에 팔아먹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가 세계 최고로 알려진 독일 자주포 등과 수주전을 했었죠. 영하 사십오 도에서 이십사 시간 방치 후 바로 시동이 걸린 것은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유일했었습니다. 폭염과 강추위, 험한 지역에서 북한군과 실전을 대비해온 한국 무기들은 어떤 나라에서도 정상 동작이 가능했던 것이죠. 이유는 가능하면 이유에서 만든 무기를 우선적으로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는 미국산 이 쓰리 공중 조기 경보 통제기 대신 스웨덴의 글로벌 아이를 도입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죠. 이유의 방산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완제품을 수출하는 방식보다는 폴란드 기업을 활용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폴란드에서 생산하면 이유 내에 만든 것으로 인정되어 유럽 내 타 국가가 판매가 수월해집니다. 폴란드도 이것을 노리고 있죠. 일부 부품 생산과 조립은 폴란드에서 하고 한국은 로열티와 부품 판매, 엠알오 등으로 수입을 가져가는 방식이 되는 것이죠. 폴란드 기술 수준을 감안하면 엔진과 포신, 장갑 등 핵심 장비 등은 대체가 힘들고 한국산 부품이 계속 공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십오 년 칠월 폴란드는 케이 투 백팔십 대를 추가 도입하는 이 차 계약을 확정합니다. 케이 투 백팔십 대와 지원 차량 팔십 대, 탄약과 훈련 패키지를 포함해서 육십칠억 원 달러 구조 원 수주를 하게 되었죠.
일 차 케이 투 백팔십 대를 사조 오천억 원에 수주했는데 이 차 백팔십 대를 구조 원에 수주한 것이죠. 이 차 수주에서는 현지 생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같은 물량에서 수주 금액이 두 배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 차 백팔십 대 중에 백십칠 대는 한국에서 생산하고 육십삼 대는 폴란드 현지에서 조립할 예정입니다. 이 차 백팔십 대를 납품한 이후에도 육백사십 대의 케이 투 피엘 전차를 폴란드에서 조립 생산으로 추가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한 줄 코멘트입니다. 유럽이 자체 방위 산업을 확장해서 재무장을 진행하지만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나토군과 호환되는 무장체계이고 총알 배송과 로켓 배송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유럽의 자체 방산 능력이 제자리를 찾기 전까지 한국 무기의 인기는 한동안 유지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